어저께 선물지수가 이 코로나 사태 이후 2월에 코로나 사태 이후에 그 급락 다음에 이렇게 올라오면서 처음으로 121선을 종가상 안착을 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첫 양봉이기 때문에 이제 그 선물 매도나 풋을 함부로 보면 안 된다. 어제 시황이었죠. 오늘도 신고가 흐름 그 276. 오전에 그 풋이 첫 번째 캔들에서 한번 반짝 반등 나오고 20분 선까지 딱 반등 나오고 그러고 나서 계속 죽었어요. 이제 계속 죽고 횡보하다 또 죽고 또 박스권 만들다가 또 죽고 지금 계속 이런 장이거든요. 그래서 올랐다고 지수가 많이 올랐으니까 풋을 본다? 그런 개념은 이제 완전 깡통 차는 지름길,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선물도 이렇게 잘 가고 있고 코스닥도 오늘 6포인트 상승하면서 뭐 이렇게 박스권 흐름인데 코스닥도 지금 계속 신고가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오늘 매매했던 내역들 한번 복귀해보면 큐브엔터가 이제 급등을 했죠. 어제 큐브엔터를 어제까지 눌림목이다. 어제까지 눌림목이다. 이걸 그려드렸죠. 어제까지 눌림목이고 내일 전일비 100이 넘는지 봐야 된다. 오늘 이제 3000% 터졌죠. 거래량이 3000% 전일비가. 여기서 이제 익절을 했어요. 여기서 익절하고 4분의 1을 남겨놓은 거를 여기서 이제 그 추가 상승하면 올라갈 때 이제 팔라고 냅뒀는데 이 시가 부분은 또 내려오더라고. 그래서 저는 이게 여기서 이제 끝나나 하고서 이 나머지도 다 막 팔고서 이거 확인하고 팔았거든요. 저는 이거 확인하고 팔고 끝냈더니 여기서 이제 꼬리 달면서 확 급등시키더라고. 이렇게 한 26% 급등시키고 이제 여기 노란선 닫고 이제 꼬꾸라지는 모습. 역시나 제가 이제 그 강조하는 종목들은 다 이유가 있어요. 이렇게 바둑이 우리가 물리면 세력들도 물린다. 이 바둑이 밸런스 바둑이가 이렇게 뭉쳐 있으면 이런 거는 거의 실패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가 이날 종가 매수한 다음에 다음날 또 지수 한번 요동칠 때 홀딩한다. 더 사도 된다. 이거는 고점에서 팔고 밑에서 더 사도 된다. 메이조님 같은 경우는 이걸 비중 많이 실어서 그래도 분할로 이렇게 야금야금 익절하시면서 잘 챙기셨더라고요. 오늘까지도 챙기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오늘 이제 어저께 저희가 어제 종목으로 한번 살펴보면 어제 바둑이 중엔 신테카가 제일 좋다 했죠. 그래서 신테카를 오늘 여기 시가에 한번 잡자. 그래서 여기 잡고 여기서 이제 돌아 나갈 때 이제 이거가 먼저 돌아가기 전에 삼목 에스폼이 먼저 돌아갈 거라 봤어요. 저는. 그래서 삼목 에스폼이 만약 먼저 움직이면 지금 매수 단가에 있는데 얘가 아까 여기서 10분선 골든 나오면서 딱 보합까지 딱 찍었거든요. 그래서 8570부터 깔아 놓으셔라. 이렇게 여기까지 안 오고 지금 다시 매수 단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이게 먼저 가면은 그 다음에 신테카에다가 이제 승부를 걸라고 한 거죠. 제가 다 말씀드렸죠, 시나리오를 오늘. 그래서 신테카를 여기서 이제 승부를 보려고 한 건데 얘가 먼저 튀었어요. 얘가 먼저. 근데 이것도 12,900원부터 이제 익절하자 했는데 12,850원 찍고 깻잎 한 장 차이로 체결이 안 되는데, 이거는 뭐 이게 지금 고점이 아니라 여기서 이제 수량 만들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아직 한 파동이 더 남았어요. 더 위로 더 갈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 안 팔리면 내일까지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뭐 셀리버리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고점을 넘기고 있죠. 고점을. 그래서 저는 이제 10만원 위에서 팔라고 지금 홀딩 중이고요. 아직 다 전량 다 홀딩 중이고, 셀리버리는. 그 다음에 이제 고려제약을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 후반부 이 점 달린 오나미가 나오죠. 항상 이 점 달린 오나미는 우리에게 큰 힌트다. 이 12,000 초반, 요 분홍선이죠. 이 12,000원 초중, 여기 전후해서 12,000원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가 저는 이제 승부권으로 보고 있거든요. 여기를. 근데 이제 강한 종목들은 여기까지 안 오고 여기서 턴할 수 있어요. 이렇게. 턴하면 우리가 산 거 가지고 익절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이제 이번 주 초반, 이제 화요일이니까 화, 수 뭐 해가지고 일당 챙긴 것들이 있다. 그러면은 만약에 이게 여기 제가 원하는 맥점 왔다. 그럼 여기다가 저는 좀, 물량을 실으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뭐 모베이스 전자, 오늘 이제 그 쇼 삼총사를 다 말씀드렸는데, 보통 3개 공략하면 하나 정도는 오후장 켜주는데, 신테카 같은 경우는 그 깻잎 한 장 차이로 우리가 익절이 안 돼가지고 지금 홀딩하고 있는 거고, 나머지는 두 개 다 매수 단가에서 약간 뭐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삼총사들은 뭐 내일까지 보시면 되고요. 뭐 쇼 같은 경우는 시간이 오래 안 걸리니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저께 종가 매수했던 YG 플러스, 어제 종목 선정을 제가 조금 그 확률적으로 어저께 설명드렸던 이 종목들, 그래서 상한가 간 애들 빼고 좋다고 했던 애들 다 잘 갔어요. 오늘 다 잘 갔는데 얘만 오늘 거의 시가 살짝 띄운 다음에 누르기 나왔죠. 그래서 양은 양으로 내일 가는지 이제 양은 양으로, 그래서 종가쯤에서 끝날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들고 있는 게 하이트진로 같은 경우는 뭐 짧게 보는 게 아니라 뭐 여름 한참 더워질 때까지 들고 가자 한 거니까는 그냥 냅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삼표시멘트죠. 이게 이제 오늘 또 점 달린 오나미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지금 시세가 아직은 끝이 아니라고 보거든요. 이 매물대 요 라인에서만 요거만 돌파되면 이제 위로 이제 충분히 갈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뭐 매수 단가 약간 미친데 지금 3,780원 뭐 그 정도가 매수 단가네요. 그러니까 뭐 지금 3,750원이니까 냅두시면 되고, 어제 종목들 중에 이제 보면은 앤디포스 이런 것도 오늘 시가 떠가지고 한 3.4% 나왔죠.
그리고 비피도도 지금 2% 오르고 있고, FST도 오늘 신고가 가면서 5% 갔고, 라파스가 좀 아까워요. 라파스가 이게 단일가 매매만 아니면 이 제가 제일 좋아한다는 이 양양 눌림, 양양 도지도지 눌림, 이게 되게 좋은 건데 단일가 치고는 오늘 잘 가는 모습, 17%까지 찍더라고요, 장중에. 라파스도 잘 갔고, 신테카는 우리가 어저께 안 잡은 이유가 오늘 잡기로 했기 때문에 잡은 거고, 천랩은 어제 상한가 갔으니까는 이게 아침에 이제 한 10% 뜨면 거의 고점이죠. 이런 거 상한가가 내려 빼고, 마이크로에도 한 5%는 갔고, 오션도 오늘 한 8%? 7% 갔죠? 오션도 7%, 셀리버리는 우리 어저께 사서 보유 중인 거. 그리고 요 밑에 이제 아이즈비전이 시간에 상한가 같더라고요. 어저께 시간의 상한가 아이즈비전 한 18% 가더라고 오늘 18%. 그러니까 어제 얘도 이제 상한가니까 상한가 종목 빼고, 오늘 다 어제 관중들이 다 대부분 흐름이 다 좋았는데 그 중에 하나 잡은 우리가 YG 플러스 이거는 지금 1% 조정 중. 양음양으로 가는지 한번 보자고요. 내일 양음양으로 가는지 보고. 네, 그렇게 해서 지금 규릭스쿨 10억 아일랜드 시작한 지 6일째인데요. 저희가 이제 25일부터, 26일부터 시작을 한 거죠. 26일부터. 그렇게 해서 3천만 원을 출발해서 3천만 원으로 좀 시작해서 현재까지 누적 수익 쌓여서 한 240 정도 누적 수익이네요. 지금 시작한 지 이제 며칠 안 되다 보니까 처음에 원금이 있으면 원금을 잃지 않으면서 이게 조금 조금씩 누적 수익을 쌓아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수익이 쌓였다 싶으면 이제 이 수익금을 담보로 그때부터 조금씩 좋은 종목에 비중 베팅을 해서 이 트레이더 차트를 점점 점점 이렇게 우상향시키면서 가면 되는 거거든요. 현재까지는 저는 이제 시작한 지가 며칠 안 되다 보니까 지금 한 종목에 비중을 둔다기보다는 그냥 분산 투자로 골고루 그냥 같은 비중으로 이렇게 매수를 해서 잃지 않은 매매를 지금 진행 중이고, 오히려 지금 규릭스쿨생 분들이 저보다도 훨씬 수익이 크게 나시고 계시는데, 그것은 최근 한두 달 동안 수익이 많이 나셨으니까 그 수익금 담보로 이제 제가 승부를 보셔라 하는 종목들에 이렇게 비중 베팅을 하셔서 더 월급을 벌고 큰 수익을 내고 그렇게 되시니까 지금은 여러분들이 더 많은 수익이 나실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이 이제 막 최근에 규릭스쿨 입학하셔가지고 같이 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이제 제 계좌를 참고하셔서 처음에 제일 중요한 건 원금에서 잃지 않으면서 조금 조금씩 이게 플러스 알파 플러스 파이를 늘려나가야 된다.
이렇게 늘려나가다 보면 분명히 원금 대비 조금씩 이제 10%, 투자 수익 10%, 20%, 30% 이게 수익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수익이 났을 때까지만 조금 더딜 뿐이지 이게 나고 나면 여기서부터 이제 원금 2배 가는 건 가속도가 붙어요. 그러니까는 이때까지만 좀 시간이 걸린다. 그래서 예전에 규릭스쿨 처음 2015년 12월부터 2천만 원 가지고 10억 아일랜드 12억을 찍을 때까지 이 전 계좌를 다 공개하면서 모든 포지션을 다 공유하면서 같이 들어가고 같이 나오고 손실이 나도 같이 손실 나고 수익이 나도 같이 수익 나고 그렇게 투명하게 운영을 해왔던 규릭스쿨이기 때문에 이번에 같이 많이 동참하시고 의욕이 많이 넘치시는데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저같이 그냥 잃지 않으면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누적 수익 쌓아간다는 생각으로 하시다가 어느 정도 한 달 정도 지났는데 누적 수익이 쌓였다. 그때부터 좋은 종목이 보이면 그때 강조하는 종목에 비중 베팅해서 거기서 이제 누적 수익금을 더 키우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제 그 원금이 2배가 되는 시점이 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좀 시간이 걸리는 거니까 그 몇 달 동안은 이렇게 저랑 같이 호흡 맞추면서 같이 너무 빨리 가려고 하지 마시고 잃지 않으면서 이렇게 가시면 충분히 몇 달 안에 다 원금 2배는 되니까 그렇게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요, 네이버에 규릭스쿨을 검색을 하셔서 카페 가입하셔가지고 이렇게 진행하는 과정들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서 지금은 수익이 크다면 크고 소소하다면 소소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시작 단계에 불과하다. 이게 나중에 몇 달이 지나고 나면 이 출발 같은 3천만 원의 출발이지만 나중에 이제 갈수록 격차가 벌어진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잃지 않는 매매가 얼마나 중요한지 한번 저희 카페에 방문하셔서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